예, 오늘은 능동산으로 해서 천황산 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. 지금 날씨는 괜찮은데 그래도 손이 시려울 정도로 날씨가 조금 쌀쌀합니다. 바람 때문에 소리가 안 들려서 일단 view만 제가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앉아서 바람이 너무 불어서 저 앞에 전방에 보이죠? 저기 재약산입니다. 재약산, 명산 백재약산. 사실은 재약산도 좋지만은 view를 보면은 여기가 천황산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재약산에 밀려서 천황산은 영남알프스 8봉에 들어가죠. 자, 일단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뭐 부산도 보이고 멀리 대구, 지리산까지 사실은 아주 희미하게 조망이 되는데 제가 지리산 천왕봉을 정확히 찍지는 못하겠습니다 지금. 자, 일단 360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미세먼지가 상당히 좀 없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한번 view를 한번 봐보세요.
자, 이제 재약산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